보시면은 일반적인 로프하고 BR에서 최초로 개발한 유니코어 속피하고 거심하고 특수하게 본딩을 해놓은 시스템이에요. 이게 어떤 장점이 있느냐, 한 네 가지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겉 표피가 손상이 오더라도 터지지 않는다는 게 장점입니다. 이 하중을 가장 많이 받는 부위가 지금 속심이지 않습니까? 이 속심만 멀쩡하다면은 표면은 손상이 오더라도 그 자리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탈출, 그러니까 등강기로도 등강도 가능하고 하강기로 하강도 가능하고 해서 구조 활동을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일반적인 로프는 보시면은 같이 오시면 됩니다. 네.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? 자, 보편적으로 조그만 이 날카로운 부분이 있으면은 요 구조까지 같이 이렇게 있는 상태면 150kg 가까이 됩니다. 그 지금 20kg거든요. 그 하중이라면은 이게 100m 로프라면은 최소 3% 늘어난다는 소리죠. 그러면은 100m면 거의 한 3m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? 그게 수직으로 이렇게 쭉 순간적으로 늘어난다는 거예요. 그럴 때 날카로운 부분이 있으면은 이렇게 수직으로 쭉 밀어버리죠. 측면으로 그어버리면은 이것도 감당 못해요. 끊어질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 이게 수직으로 된 날카로운 부분에서 축 하고 밀렸을 때 보편적인 로프들은 터져버린 거예요. 그럼 이제 추락하는 거예요. 근데 이 로프는 속심과 거심이 딱 본딩이 돼가지고, 예, 한번 당겨 보십시오. 그래서 얘네가 그 안전을 한 번 더 생각한 로프라고 해가지고 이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회사입니다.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이걸 안전 문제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오픈을 해놨어요.
어, 콘택 처리가 돼 있네. 안 밀리게끔.
그러니까 다른 회사들도 이와 유사한 시스템을 이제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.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로프는 무게잖아요. 이제 이걸 따라올 수 없는 이 비법은 공개를 안 했기 때문에 유사하게는 만들어내는데 무게와 가격이 비싸졌습니다. 근데 이 BRL 제품은 가격도 뭐 200m 짜리가 110만 원이고, 예, 이 시스템 무게 또한 가볍고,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 제일 많이 지금 쓰고 계신 게 아마 이런 로프 거예요.